제가 요즘에 배우고 있는 칼싸움입니다. 중세 유럽 무술이죠. Longsword랑 펜싱, 레이피어 배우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술 먹고 왔는데 술 조금밖에 안 마셨으니까 여기서 연습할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열려 있으면은 구석 가서 연습해도 된다 그랬거든요. 어? 근데 지금 여덟 시에 문 닫는다 그랬네 원래. 물어봐야겠다.
네, 지금 보이시는 게 제가 지금 요즘 배우고 있는 서양 검술 중에 rapier라는 겁니다. 펜싱이죠. 펜싱. 근데 지금 올림픽에서 보는 펜싱하고 중세 유럽에서 쓰이던 전쟁터에서 실제로 쓰이던 펜싱은 그 모양이 많이 달라요. 올림픽에서 쓰는 거는 굉장히 얇고 가볍죠. 그래서 솔직히 시-, 실질적으로 살상력은 거의 없다고 봐, 봐야 되고요. 찌르기로 살짝 찌르는 거고, 그리고 베기는 전혀 할 수 없고요. 지금 보이시는 저 rapier는요, 찌르기가 위주이긴 하지만 충분히 베기도 가능한 칼입니다. 길이는 일 미터가 훌쩍 넘고요. 무게는 일 킬로그램에서 한 일 점 삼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그 긴 만큼 찌르기가 위주고요. 일 대일 갑옷이 없는 상태에서 싸울 때는 저 rapier를 이길 수 있는 검술이 없다고 봅니다. 저도 솔직히 이, 워낙 이런저런 무술들을 굉장히 좋아해서요. 어, 해동검도도 배웠었습니다. 해동검도도 한 몇, 수개월 정도 배웠었고 수련을 해왔었는데, 아, 해동검도하고 rapier는 정말 완전히 다릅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이제 보여드릴 이제 longsword를 보여드릴 건데요. Longsword도 같이 배우고 있습니다. Rapier랑 같이. Longsword도 이제 해동검도처럼 두 손으로, 양손으로 검을 잡고 휘두르는 건데, longsword조차 해동검도하고는 fundamental이 조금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런데 rapier는 정말 완전히 달라요. 어렸을 때부터 복싱을 많이 배워서 제 베이스는 복싱인데요. 이 복싱하고 rapier랑 정말 너무 많이 달라요. 복싱에서는요, 주먹을 내지를 때 주먹 자체가 먼저 나가는 게 아니에요. 엉덩이, 그러니까 발목, 엉덩이, 허리, 어깨, 팔꿈치, 주먹, 이 순서대로 올라 주먹이 이제 뻗어져 나가는 거거든요. 뭔가 몸, 쉽게 말해서 몸통을 먼저 비틀면서 그 원심력 힘으로 해서 주먹을 뻗어나가는 건데, 펜싱은 전혀 반대예요. 순서가 그 반대로 해야 됩니다. 일단 손목부터 내지르고 팔꿈치, 어깨, 그리고 엉덩이, 마지막으로 발이 앞으로 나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수련해 왔던 주먹의 던, 주먹을 던지는 모습하고는 완전 그 양상이 반대예요. 그래서 이 습관을 버리느라 정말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레슨을 받을 때도 나도 모르게 엉덩이부터 틀고 그 다음에 발이 나가고 하다 보니까 계속 인스트럭터가 아 그러지 말라, 손목부터 나가라. 근데 그게 맞아요. 왜냐면 이건 칼이잖아요. 스치기만 해도 상처를 입잖아요. 그리고 내가 몸부터 먼저 나가다가는 칼로 방어를 해야 되는데 방어가 안 되니까 일단은 먼저 칼로 쑤시는 거. 일단은 먼저 칼로 쑤시는 거예요. 칼로 쑤시고 만약에 안 닿았다 그러면은 어깨를 앞으로 내밀면서 조금 더 reach를 확보를 하고요. 그래도 닿지가 않았다 그럼 그때 마지막으로 런지를 하면서 훅 찔러 넣는 거죠. 그리고 팔이 펴 있는 상태에서 몸이 앞으로 나갔을 때가 정확도가 훨씬 더 높습니다. 다음은 이제 longsword인데요. Longsword가 rapier보다 오히려 어, 훈련하기가 편합니다. Longsword가 rapier보다 조금 더 무겁긴 하지만 두 손으로 들거든요. 그런데 rapier는 한 손으로 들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longsword보다는 rapier가 조금 더 힘이 많이 들어요. 보기에는 되게 우아하지만 절대 쉽지 않습니다. Longsword 제가 휘두르는 게 조금 <laughs> 많이 어색하죠? 왜냐면은 longsword도 굉장히 달라요. Longsword 여기서는 칼을 웬만하면은 동작을 최소화하고 그 다음에 칼부터 내리라 치라 그래요. 몸이 먼저 가서 원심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칼부터 나가라고. 그래서 해동검도에서 배우던 저의 습관을 여기서도 버리느라 좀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여기 도장에서는요, 레슨이 시작하고 끝날 때 다 같이 모여서 이제 인사를 합니다. 인사 구호가 영어가 아니라 이탈리아어인데 잘 모르겠어요. 제가 몇 번 들었는데 영어가 아니라서 제 귀에 확 다가오지가 않더라고요. 이 부분은 제가 한번 다시 확인해서 나중에 자막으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이 탄에서요. 인사를 할 때 이제 경례 대신 칼로 이제 차렷총 경례하듯이 칼로 경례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인스트럭터랑 시작을 하던지 아니면 이제 해산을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제가 지금 너무 쪼렙이라서 눈치 보여가지고 몰래 구석에서 찍으면서 제, 저를 촬영하는 거라서 각도가 잘못 잡혔네요. 각도가 이게 다리만 나오네요. 다리랑 엉덩이만. 나중에는 제가, 어, 호구 쓰고 대련하는 거를 한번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 아마 그때쯤 되면은 조금 더 레벨이 높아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한 레벨 일, 예. 레벨 한 오 정도 됐을 때 스파링 영상이랑 그리고 훈련 영상을 다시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
후, 한 삼십 분 정도 끝냈습니다.